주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 정의당 대표 이정미입니다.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네, 우리가 어차피 지금 자본주의에 살고 있고 결국 이 시장 경제가 이윤의 탐욕에 의해서 쓰러지지 않고 건전하게 지탱이 되려면 아, 두 개의 어, 받침대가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. 하나가 공공경제 영역이고 또 하나가 사회적 경제, 협동경제 영역이라고 봅니다. 그 경제 영역을 담당해 주시는 많은 분들이 이 자리에 계셨고 앞으로 더 이 사회적 경제가 확대되어 나가는데 또 정부와 국회의 여러 지원이 꼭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기술 혁신은 어쩔 수 없고 우리가 피해갈 수 없는 영역이긴 하지만 경제력의 집중을 요구하고 있고 또 그 속에서 스마트 산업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일자리는 위협을 받는다고 생각합니다. 이런 시대에 좀 더 지역으로 들어가고 사람의 온기가 느껴지는 사회적 경제를 확장시키는 것이야말로 진짜 일자리 창출 산업이다. 저는 이렇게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돈은 앞으로 더 좋은 곳으로 흘러야 하고 이 사회가치 연대기금으로 더 많이 모일 거라고 믿습니다. 그리고 이 돈이 정말 꼭 필요한 사람들에게 또 많이 흘러갈 수 있는 그런 좋은 경제 순환 구조를 창출해내는 데 역할을 하실 거라고 보고 우리 송경영 신부님, 임종한 선생님 다 이렇게 마음 좋으신 분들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정말 잘 될 거라고 믿습니다. 아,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네. 네, 연대기금에도 힘을 실어주신.